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
안되지 이놈아. 어디 피지컬로 덤벼 있자 진짜 이 녀석아. 쉽다 벗다 벗. 아, 유튜브 아기 고양 여러분 hi요, 레고입니다. 이렇게 싸우지게 생겼죠. 음, 오늘 다크서클 지려요. 코인 언제 올라감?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어, 랭킹 사 등. 이거 일 등이었던 계정 휴면 강등 그 이제 강제 오백 점 깎인 그 계정인데요. 휴면만 푼다고 틈틈이 하면서 요즘 한국 서버 랭크를 지금 푸시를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한국 서버 계정이 지금 마스터 구간에 도착을 했죠. 얼마 전에 쭉 올려서 도착을 했고, 이게 휴면 풀다 보니까 어느새 일 등에 가까워졌더라고요. 어이구 뭐야, 템을 안 썼네? 와, 알려줘서 고마워요. 템 안 써서 개망할 뻔했네. 럼블이 버프가 많이 돼가지고 일 등을 못 찍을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. top troll이라고? No 기모치. 지금 이번에 어수를 들고 왔는데 원거리 픽 상대로도 다 칼날비 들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어둠의 수확인데 렝가나 블라디 상대로는 어수가 좋아요. 뭐야? 사일러스네? 아, 사일러스면은 칼날비가 좋은데 사일러스 밴 열었더니 바로 튀어나왔네요. 점화 들고 왔으니까. 아, 이거 이거 때릴 만큼 때려주고. 이게 삼 렙부터 가볍게 이기거든요, 사이를. 그리고 중후반 타이밍에 져요. 뭐 요즘 럼블이 열관리 되는 타이밍부터 너무 세지니까 대부분 그렇긴 한데. 엥? 뭐야? 아, 이거 같은 팀이 킬 땄다고 사일러스 따봉 올리는 거 보소. 이 녀석. 안 되지! 어둠 수확. 나이스. 빌드 좋았다. 에코 빌드에 호응해가지고 딱 잡아주는 판단 개 좋았고. 이제 쌍buff니까 못 깝치겠죠. 어, 텔이네. 이러면 빨리 밀자. 밑에다가 텔 썼네요, 사일이. 어, 사일러스가 이득 못 받으면 좋겠는데?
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
안돼!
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
죽지마 얘들아. 도망가 도망가. 아, 캐리해주기 쉽지 않은 한 판이 되겠는데 이거? 나이스. 어, 그렇게 들어오면 그렇게 들어오면 그렇게 들어오면 그렇게 들어오면 잡았쥬. 아, 이거 블라디인 줄 알고 수학 들었는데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정복자나 칼날비였으면 더 많이 때릴 수 있는데. 안 되지! 버프된 럼블이라고. 어? 열관리 돼 있는 상태로 맞으면 죽는 거야. 럼블이 이 정도 버프 상태인데 <laughs> 어떻게 못 올림?
敵のランページ。
이렇게 못 올리는구나. 음, 못 올리는 법 알아냄. 이렇게 아예 못 올리면 돼요.
박대기 기자.
안 되지 이 녀석아.
敵を倒しました。
오.
敵のキリングスプリー。
아... 아, 이거 문제가 아닌 데가 없네 이거. 야, 이거는 아, 너무 깊었지. 아이고, 야, 이렇게 죽으면 백업 가는 게 의미가 없는데. 얘를 끊어야 되는데 이번에. 너 궁 썼니? 잡았고요. 아, 할 수 있는 걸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 게임이. 아, 뭐야! 아니, 나 숨어 있었는데 벗겨졌어! 아니,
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
안 되지 이놈아. 어디 피지컬로 덤벼 있자 진짜 이 녀석아. 어? 너가 이긴 게 아니라 너네 팀이 이긴 거야 이놈아. 어? 아, 이거 잠깐만. 이거 나 블라디 죽이는 사이에 바론도 먹히고 미드도 다 밀리고 있었네 이거. <laughs> 아이 참. 아, 아쉽네. 뭐 아무튼 이거 휴면 풀면서 어, 틈틈이 채워놓고 한국 서버 칠부터 찍고 나서 일 등 푸시를 빠르게 하죠. 어차피 일, 이 등 줄 세우기 해야 되니까. 아, 너무 아쉬운데? 저 이 등 찍을 계정도 지금 한 판 바로 돌릴게요. 자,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. 어, 뭐 팀은 좀 없었지만 뭐 아무튼 일단 일, 이 등 푸시를 위해서 동시에 좀 올릴 예정이고, 한국 서버 챌린저 푸시를 먼저 도전, 어우 다행이다. 도전을 좀 먼저 해볼 생각이라 일단 극단 신지드로 가져왔습니다. 한 골풀 정도 만났습니다. 바로 가자. 요거는 이제 극단 신지드 하는데 좀 두려움이 없죠. 아무래도 어, 잘 몰라 사람들이. 해외 문물이라 잘 모르는 듯.
음, 음, 맛있다.
아, 좋아요. 에코라 벌써 쫄깃하네요. 나는 이게 제일 재밌더라. 이때가 사실 롤 할 때 제일 재밌어. 사망띠. 바로 도란링. 에코가 레드부터 먹는 동선이 아니라 풀캠인 것 같은데요? 뭐야, 신짜오 미드갱이야? 오케이. 피해주고. 그런 거 안 맞아요. 이 녀석. 이거 다이브 하실? 다이브 하실?
네, 알겠습니다.
이 녀석. 오. 그렇지. 훌륭. 텔 타겠지? 톰황차! 집 가지고. 좋았다. 다이브 좋았어. 어? 오, 아니지. 바이요.
한 바퀴 싹 휘모리 장단 해주고 딱 피해주고 때려주고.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. 어? 일, 이 년 해본 솜씨가 아니야. 싸움각? 잠깐만 봐줘야 되나? 뭐야 이거. 하이요. 냐. 이 녀석. 아! 어, 지, 뺏겼어. 아, 아, 꿀벌 보여주는 것 보소. No 기모찌. 아, 진짜 씨. 이러고 top라인에 가면 로밍 갔다 왔지만 미니언이 그대로 있습니다. 짜잔. 어, 그렇지. 좋았다.
영상 잘 보고 있어요.
오, 이것이 이게 바로 극단 신지드. 아, 중간 달리기님 이천만원 고맙습니다. 상대가 에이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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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피에 씨씨가 하나, 둘. 다들 뭐 열심히 잘 싸우고 있구만. 비등비등하네 게임이. 어차피 후반에 극, 잘 큰 극단 신지드가 캐리해. 걱정하지마. 좀 넉넉하게 싸도 괜찮아. 자.
지금 누가?
어어? 아우! 이 녀석. 안 되지. 어디가. 그걸 어떻게 살아요? 살면 천만원. <laughs> 어? 용맹하네? 도와주러 갈게. 도와주러 왔어. 도와주러 왔어. 뭐야 이건. 텔은 있는데. 어 잠깐만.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가는 중! 파멸적인 텔레포트의 탑툰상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바로 김유진 등장. 유채화로 바꿔주고 바로 끈끈이, 바로 엉만튀, 바로 만져버리고 유채화 키면서 빠르게 달려가서 살면 일억 원 준다고 얘기하고 스택 주는 척 안 추고 바로 존내 뛰어가서 막타 먹는 방법 지금! 어, 까비. 이거지 우리 팀. 좋아. 이 아이디도 이 등 찍어야지. 아, 안 돼요. 오케이. 뭐? 뭐 임마. 뭐? 뭐? 자식 말이야 씨. 아우! <laughs> 어, 뭐야 이거 어디서 가져왔니? 기모찌찌. 오케이 써주고. 좋았다. 와, 사일러스 궁으로 케이틀린 궁 빼서 어디, 난 케이틀 궁을 어디서 쏘나 했네. 이거 no death죠? 지금 이거 다 처형 데스기 때문에. 어.
감사합니다.
Hung eat chicken tonight grin.
아이고 오늘 밤에 치킨 먹어. 근데 요즘 치킨이 그 일억 원 가지고 못 사긴 해요. 예. 아니 뭐 그냥 그렇다고요. 예. 궁 켜야 될 것 같은. 오, 이냐스. 어 뭐야. 이거 한번 싹 뿌려서 진입 못하게 만들어주고요. 어림없고요. 오, 오, 땅, 땅. 아, 어.
어? 호잇? 어, 피해야 돼. 어, no death로 이 판 끝내겠습니다. 어. 어.
물의 정령이여, 대지의 기운이여.
Hi요. 이 녀석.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. 이거 그냥 싸움 걸자. 이거 싸우죠 여기서. 궁 안 써져. 궁 안 써져. 바로 화공탱 켜면서 끌려간 다음에, 아 이거 스플 쓰지 말걸 그랬나? 깔끔. 다시 바론. 강타로 빡겜 할게요. 강타 전 팀한테도 안 줘요. 이거 진짜 저, 저는 개인적으로 뺏겨본 적이 없어가지고 바로 그냥 먹어버릴게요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신짜오는 이겼어요. 아이! 케이틀 자르, 자, 케이틀, 자, 케이틀린 자를게요. 뇨. 응, 덧 안 써져. 투망 안 써져. 이미 죽었어. 원딜은 이 게임에서 없어. 한번 피해주고 올 거구나. 이 녀석. 바로 억만 피해주고, 바로 가치 없는 문도 무시해주고, 도리플 킬. 잠깐만, pentakill 줘! 아, 까비. 아, 이거 pentakill. 까비. 어때요? 느낌 있었죠? 한 번도 안 죽고 플레이하는 거 어땠어요? 신지드 지리게 캐리. <laughs> 이거 오랜만. 하이.